새로운 일산의 시작, 더샵일산엘로이. 경기도 고양시 일산 동구에 건설된 오피스텔 단지인 더샵 일산엘로이는 모든 것이 갖춰진 공간입니다. 11월 1주차 전세 시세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세는 3억에서 4억, 월세 보증금은 5천만원, 차임은 130에서 150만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엘로이만의 차별화 포인트로는 편리한 인프라가 있습니다. 또한 좋은 교육 환경입니다. 풍산초, 풍산중, 백마학원가 및 고양국제고가 근처에 있습니다. 청정자연도 큰 강점입니다. 풍동천, 정발산공원, 일산호수공원이 있어 자연환경을 누리기 좋습니다. 더샵 일산엘로이는 이처럼 편리한 위치와 아름다운 외관, 최고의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신강남 생활권, 프리미엄 오피스텔인 더샵엘로이에 오시는 길은 다음과 같습니다. 매물 및 상담 문의는 아래의 번호를 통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